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 아침에 달리기를 하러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다음 주부터 많이 추워진다고 해서 추워지기 전에 달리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어, 오산 독산섬 마라톤 시월 이십일 날 달리기를 하고 난 다음에 천천히 러닝 위주로 달리기를 좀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살짝 종아리 쪽에 통증이 있어가지고 한 주 정도는 달리지 않고 좀 쉬었습니다. 통증은 다 가라앉았고 이제 조금 중거리 한 십 킬로미터 이상을 스피드 있게 한번 달려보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오 분대 초반, 사 분대 후반 페이스로 컨디션을 체크하면서 달리기를 해볼 거고요. 오늘 달리면서 이야기할 주제는 달리기는 정말 재밌는 운동일까? 제가 최근에 마라톤 대회도 나가고 달리기도 어, 꾸준히 하면서 사람들한테 달리기의 장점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어, 달리면 정말 재밌나요? 달리면 힘들지 않나요? 아, 저 힘들어서 못 달릴 것 같아요. 어, 저도 처음에는 똑같았습니다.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아, 이거 의무적으로 내가, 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건강해지려고 달리기를 하는 거지 재밌어서 달린다는 느낌은 크게 없었거든요. 근데 달리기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아, 달리러 나가고 싶다, 재밌다. 어, 오늘 회사 업무를 빨리 끝내고 오 킬로미터를 뛰어야지, 아니면은 주말에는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십 킬로미터를 뛰어볼까? 대회 전이니까 십칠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봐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어, 그렇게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 진짜 달리면은 왜 재밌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취미생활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달리기를 하면서 이제 내가 가지고 있던 몸의 변화, 그리고 생각의 변화, 그런 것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달리기를 하면은 몸을 쓰면서 엔돌핀이 돌고 도파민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또 재미를 느끼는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달리면은 생각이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달리면서 잡생각이 없어지니까 그런 재미를 느낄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달리기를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록들이나 아니면은 그 기록을 갱신하기 위한 연습이라고 생각하면은 또 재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기에 제가 장점 중에 하나로 말씀드렸던 기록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 때문에 달리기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중앙공원으로 들어왔고, 어, 지금부터 달리기를 스타트 해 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사 분 오십오 초 페이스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네, 이 킬로미터 분당 사 분 삼십삼 초 페이스입니다. 네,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삼 초. 네, 계속 달리겠습니다. 사 킬로미터 오 분 일 초 페이스, 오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 페이스, 육 킬로미터 킬로당 페이스 사 분 사십이 초, 구간 기록 칠 킬로미터 사 분 사십구 초 페이스, 팔 킬로미터 구간 페이스 사 분 사십팔 초, 구간 기록 구 페이스 오 분 십이 초. 예, 십 킬로미터 달리기 끝났고 마지막 십 킬로미터 페이스는 사 분 오십사 초 페이스. 아, 구 킬로미터하고 십 킬로미터가 살짝 페이스가 떨어지긴 했는데, 아, 십 킬로미터 총 사십사 분 오십일 초 페이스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간만에 좀 스피드 있게 달리기를 했더니 심박수가 백칠십이 넘게 올라갔네요.
원래 제가 달리기 처음 했을 때는 어, 이 페이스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항상 기록 단축, 기록 단축 위해서 계속 스피드 있게 달렸는데, 최근에는 어, 이 달리기 욕심보다는 오히려 얼마나 안 다치고 오래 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스피드 있게 달리기를 안 하고 러닝만 했기 때문에 어, 더 추워지기 전에 스피드 있게 달리기를 한번 했고요. 오늘 또 이렇게 달리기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